자, 여기서 두 실수 AB에 대해서 이게 성립한다라고 했지, 그지? 이거는 연립부등식이야, 연립부등식. A제곱은 A고 A보다는 B, 이런 연립 두 개를 동시에 만족을 하는 놈이란 말이야. 근데 이 첫 번째 거라고 하고 이걸 두 번째 거라고 하면 첫 번째 거에서 A제곱은 A니까 A제곱 마이너스 A는 0 이렇게 되겠지. 그래서 이거 인수분해하면 이렇게 되니까 A는 0에서 1 사이가 된다 이런 얘기야. 맞지? 이런 거야. 근데 B는 그거보다 A보다 크거나 같으니까 A 범위가 이거니까 B는 1보다 크거나 같다가 된다 이런 얘기란 말이야. 이런 놈이야. 그럴 때 이 중에서 가장 작은 수를 찾아, 가장 큰 수와 가장 작은 수를 차례대로 쓰시오. 근데 1이라고 하는 건 A의 제로라고 볼 수도 있지, 그지? 그 다음에 A의 A승이고 A의 B승이야. 자, 근데 A가 0에서 1 사이니까 Y는 A의 X승의 그래프는 감소함수겠지, 그지? 이거니까. 그래서 얘는 감소함수야. 감소, 아이고. 얘는 감소함수야. 감소함수. 이렇게 되는 거. 근데 A는, 여기는 0이고, A는 0에, 여기가 1이라고 하면 여기 어딘가에 A가 있겠지, 그지? 여기 뭐 1이라도 되지만 여기 어딘가에 B가 있을 거 아니야, 그지? 그럼 누가 제일 큰 거야? 이게 제일 큰 거, 그지? 0일 때가, 그지? 그래서 얘가 제일 큰 놈이고, 그 다음에 얘가 그 큰 놈이고, 그 다음에 얘가 제일 작은 놈이다, 이런 얘기야. 이해하시죠? 그래서 가장 큰 수는 누구야? 1이고, 가장 큰, 작은 수는 누구야? A의 B승이 된다라고 하는 얘기. 그래서 이거니까 이렇게 되고, B는 이렇게 되고. 그래서 y는 ax라고 하는, 왜냐하면 이걸 이렇게 보면 다 ax승의 그래프니까 감소함수니까 이렇게 될 거다. 자, 이것도 네가 한번 해봅시다.